오랜만에 피싱마트 이십일에 왔어요. 민물새우 있다. 민물새우. 예, 예. 모하비 한 통 주세요. <laughs>
모하비는 자동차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야낚시가자입니다. 오늘은 요즘 진해에
아, 저기, 저기 집은 킹 아니다.
진짜가 호래기가 나오고 있대요. 여기 진해 수산업 협동조합 바로 뒤쪽에 집어등을 엄청 켜놨더라고요. 여기 한번 들렸다가 갈게요. 뒤에 사람이 왜 이리 많노? 주말이라 그런가? 어, 낚시하기도 너무 좋다. 아니, 호래기 나와요.
한 마리 잡았어 지금.
진짜요? 볼 수 있어요?
응.
헉, 오, 사이즈 진짜 크다. 사이즈 진짜 대박 큰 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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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잡았다, 잡았다. 밑에. 여기, 여기.
까꿍.
우와.
전부 짱대로예요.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아, 진해 쪽은 짱대로 전문적으로 하네. 저도 저거잖아.
어, 그렇네.
핵, 핵 가거든.
그러니까 불빛 보고 맞지?
음. 아니, 저 연주지가 위에 있잖아. 네.
와, 오늘 주말이라서 집어등이 많으니까 호래기 마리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우리 작년에 네 마리인가 잡았는데 컵라면에 뭐 넣어서 먹었다가. 와, 여기 뒤쪽으로 들어와 보니까 이렇게 낚시하기가 좋네요. 발판도 좋고. 와.
필요 없네.
<laughs> 여기 사장님 모에비 잡아서 <laughs> 미끼로 쓰신다. 우리는 돈 주고 사가 왔는데 <laughs> 사장님은 여기서 뜰채로 잡아서 쓰네. 와, 이거 사이즈 좋다. 와, 벽에 저기 새우가 붙어 있는갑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들어있다.
야, 뭐 이거 필요 없네.
어.
나오는 데만 나와요. 그러니까 사람 많을 때는 요가 좋고, 근데 요 평일 나오면은 스무 마리 그냥 뽑아요.
아, 예. 예.
이 자리는.
아, 이 자리가요?
예. 그냥 호래기는 주말에 하는 게 아니고 <laughs> 평일날 하는 거예요, 그냥.
사람 없을 적에 내 혼자 집어등 켜가지고 하는 거네.
예. 근데 저?
여기서 잡으신 거예요? 우와.
예, 주말에 엄청 많네.
왔나, 왔나.
와, 왔다.
아, 깨다 깨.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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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이거 진짜 사이즈 좋다.
자기 이거 한번
전부 전부.
응.
들어봐요.
진짜 사이즈 좋다. 여기는 어구 보관 창고라고 적혀져 있거든요. 여기 뒤편에 화장실도 있어요. 화장실 뒤쪽으로 가는 길이 있다. 텐트도 쳐놓고. 오, 어, 여기 바닥도 좋네. 어.
와, 여기 다 호래기 하시는 분들인갑다.
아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요? 우와, 대박 크다.
이제 한 마리 잡, 이제 한 마리.
우와, 축하드려요. 사장님 한 번만 보여주세요. 우와, 예쁘다. <laughs> 화장실도 있고 여기 텐트 치고 놀기가 너무 좋을 것 같다. 엄마야, 엄마야. 해파리. 사장님 잡았어요?
예, 한 마리 잡아.
좀 봐도 돼요? 헉, 사이즈가 좋다. 불 좀 비춰줘. 아, 사이즈가 우리 작년에 잡았던 것보다 큰 것 같아. 아, 귀엽다.
까비, 까비.
갑이다, 갑이. 우와, 대박이다. 가까이 좀 비춰봐. 호래기는 안 보인다. 아까 전에 희야가 저기 수협 위판장 저기 갔다 왔잖아요. 어. 저기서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더 돌아서 들어오면 요렇게 또 캠핑도 하고 낚시도 할 수 있는 곳이 나오네요. 오, 사, 사장님 네 마리나 잡았네요. 네 마리, 네 마리. 여러분 이렇게 길가에 주차하셔도 되고 여기 안쪽에 주차장이 있어요. 주차하시고 바로 화장실이 있거든요. 화장실 바로 뒤쪽이 <laughs> 다 호래기 포인트. 케미 달았고 바로 목줄 해가지고 새우 이 내관을 건드리면 안 돼. 새우가 살아 있어야 되거든. 와, 다 호래기 하신다. 집어등이 빵빵합니다. 잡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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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씨, 뭐, 뭐, 두두 하던데 뭐야?
투두둑 하더나?
어. 이거 새우 치워.
따있네, 따있네, 따있네. 새우 대가리 꺾였네. 어? 먹어왔네. 한 마리 잡았는데, 씨. 우와, 힘쓰는데 뭐야, 씨. 뭐, 멸치가. 뭐, 뭐야, 이거.
내 머리 아이가?
고등어 새끼. 고등어 새끼가 올라왔다. <laughs> 훌치기 당했다. 아, 깜짝 놀랐네, 진짜. 아, 호래기 잡기 힘드네. 아이고, 아이고. 으이씨야. 아유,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조용하다. 호래기 집에 갔다. 잡았는데.
몰라, 몰라, 몰라.
떨어뜨리면 안 된대. 잡았다, 잡았다. 뭔데, 뭔데?
몰라, 몰라. 오징어가 뭐고?
뭐고? 쓰레기다. <laughs>
아니다.
뭐고?
아구가.
쓰레기다. <laughs> 바닥도 안 찍히더만 어떻게 그래 바닥을 잘 찍어? 띠로리. 저기 던지면 나오는데.
เอาเอากระชังขึ้นให้เขาดูเลยดึงให้ขาดเลยเชือกอะให้เขายกก็ได้ยก
한국말 못해요? 한국말 못해요? 태국? 태국?